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이사했을 때 엠브로님과 권회훈님과 함께 짜장면 스무 그릇 먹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한번 모여서 푸드 파이팅을 한번 해보자 해서 오늘은 라면 서른 봉지. 엠브로님께서 예전에 라이브로 라면을 열일곱 봉지 정도 드셨다고 하셨고, 제가 다른 플랫폼에서 라이브 방송할 때 아홉 봉지를 먹었었거든요. 또 혜훈님은 다섯 봉지 이상 드신다고 하셔서 서른 봉지로 준비해봤어요. 푸드 파이팅! 푸드 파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요 무를
정상적으로 넣어라.
아니, 소리 좋지 않아요?
괜찮네.
에이에스엠알 부탁드립니다.
에이에스엠알. 어, 잠깐. 이거 해야 되거든, 에이에스엠알.
<laughs>
십 초만 유지해주는 거예요.
아, 다 흘렸다.
아, 배로에 먼저 먹노! 진짜.
아, 아, 아.
의도적으로 흘리는 거 아니지, 혹시 지금? 어, 진짜. 진짜. 쭉쭉.
오빠는 이제 라면 스프 담당. 저는 이제 면 까겠. 저는 이제 면 까겠.
나는 먹기 담당.
니랑 내랑 겹치잖아 지금 업무가.
난 돌다, 난 돌다, 난 돌다.
멀티태스킹이 되지.
난 돌다. 한 개 먹어봐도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된다.
잠시만요. 다 들어가요?
어? 이거 이거 이십 개 넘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먹고 더 끓이자. 뿐다.
온다.
넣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아, 끓인데 몇 분 걸렸죠, 우리?
아니, 물이 안 끓어.
한 시간 걸렸다.
야.
맛있다.
음.
짜요. <laughs>
음.
어, 되게.
원래 경상도는 좀 짜게 먹는다.
아, 그렇지. 소금 없나? 아, 아니 아니. 어, 어, 그렇지.
<laughs> 너무 갔어요, 이거. <laughs> 너무 일 절만 해요.
어, 아, 그렇지.
<laughs> 너무 맛있다. 단무지 있다 이거 단무지.
세 명 중에 한 명은 멘트를 해야 되는데 다 먹고 있노.
아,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아, 진짜 끓이는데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와,
그릇? 음.
아, 진짜 맛있다.
백십 받읍시다.
아, 여기 네 거부터.
네.
왜 왜?
한 번 더.
오케이.
이거는 안 빼더라. 아, 아니 아니. 아, 마음의 소리가. 아, 오, 맛있겠다.
어.
야, 이거.
아, 아, 와, 참.
일부러 떨군 거 아니지?
<laughs> 아닙니다.
의도한 거 같은데 좀. 수 있네. 어.
네. 아, 뜨거.
죽 퍼주는 것 같은데.
아, 뜨거.
죽 퍼주는 것 같은데. 제 거는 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아, 뜨거.
라면 푸는 게 운동이네, 운동.
원래 비빔면 아니었나? No.
<laughs>
음.
음. 근데 불어도 맛있다. 옛날에 불어라면 진짜 싫어했었는데.
제가 이거 불은 라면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
정꼬되면. 음.
와,
음.
아, 뜨거.
아 죽인다.
아 진짜 뜨겁단데.
음.
저는 라면 씨에프 옛날에 황정민 선생님께서 또 진라면 씨에프 했잖아요.
그래 불더라 진짜. <laughs>
음.
원정민 쌤이 야밀리였네 그때부터.
뜨거. 여기 나름이 그려져 있어요. 이거 팬분이 만들어주신 그릇이어가지고. 음. 다 뿌렸어요. 음. 아.
잠깐만.
태훈이 어떤데요?
저도 꼭지 들어놓은 것처럼.
아, 어. 이거 저런 것 좀 더 보여야 되거든 원래.
삼 년 차 아닙니까?
이 년 차입니까?
이 말이 안 끓는데요.
아, 또 한 시간 기다렸네.
아, 하고 있었나?
<laughs> 네, 약간 누워있다고 왔대.
<laughs> 아, 넣읍시다, 넣읍시다.
그냥 넣어볼까요?
너한테 아, 못 기다리겠다.
어차피, 어차피 뭐 이래
힘들다 진짜.
더 끓여 먹으면 되지 뭐.
넣든 저래 넣든 맛 똑같겠.
눈이 따, 눈이 따가 지금.
팔.
팔,
아, 구.
구, 구구단을 왜 자?
집에 갈게.
아!
꼬들면을 저는 좋아하니까 먼저 먹을게요. 아까랑 면발 색깔이 달라요, 여러분. 좀 하이야. 음!
형이 혼자 먹고 있는데요. <laughs> 화장실 갔다 왔는데 혼자 먹고 있네요.
아이고 매.
아, 아, 미치겠네 진짜.
아이고 매.
페어플레이 합시다, 페어플레이.
페플.
아.
어.
음! 진짜 맛있어.
혼자 먹고 있었다고. 아.
아.
그럼 나도 앞접시 좀 가져올게요.
아, 이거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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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빵!
어, 괜찮다.
빵, 빵 둘이, 빵 둘이.
그건 내 알아서 할게요. 많이 드세요.
안 익었어요.
응?
라면 안 익었어요.
아, 맛있는데?
나 맛있는데. 나 꼬들면 좀 좋아해가지고.
아까 뿌른 거 좋아한다면서요.
뿌른 건 내가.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다.
<laughs> 뿌른 건 내가.
음.
미안. 음.
음. 음.
맛있네.
죄송한데 양초에서 음 좀 그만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숨이 자꾸 거칠어지더라고.
예, 제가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에요.
나도 의도한 게 아니다.
음.
음.
와.
전부가 잊고 있는 거, 요, 요 있지요.
나름 냉장고에 콜라 있나?
콜라야? 콜라 줄까요?
야, 야. 목말라.
빨리 먹어 지금.
응?
이때라고 빨리 먹으라고.
이때다 빨리 먹어라.
이때 다 빨리 먹어. 다 들린다.
<laughs> 다 더럽힌다.
왜 자꾸
음, 음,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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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콜라 먹을 사람 저요.
저요. <laughs> 콜라 많이 드세요.
에.
와, 와 그런 좋아하노?
그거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음. 어, 역시 고크 플레이. 황정민이다, 황정민. <laughs> 황정민 살쪘나 보다. <laughs>
아, 시원하다. 진라면. 씨에프, 씨에프 들어오겠지.
시원한 맛은 아니었는데 사실 나는. <laughs> 니는 왜 죽어가노 옆에서.
양옆에서 힘들어요.
음.
나 샌드 안 할래.
비둘기 밥 먹는 소리 아이가 그거.
이래 먹으면 씨에프 하나 안 들어올까요, 우리 셋이? <laughs> 와, 아, 자꾸 생각나네.
아, 자꾸 시원하다 자꾸 생각나서 죽겠네.
시원하다.
니 이거 뭐라 하냐?
와,
음, 음, 괜찮지.
Cheers, cheers, cheers.
Cheers. Cheers.
Wow, wow.
<laughs> 아니 나 소리만 계속 먹는 척 계속 했거든.
어, 시원하다.